저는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또 스카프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손수건가 더워요. 자, 하나, 둘, 셋.
아멘.
아멘. 금방 또 잊어먹어. 하나, 둘, 셋. 아멘. 이야. 어머니, 아버지, 지금 빨리 빤스가 제대로 있는지 봐봐. 빤스, 내 빤스 사라졌다. 손들어. 없어. 할머니가 제일 웃겨. <laughs> 우리 할머니 제일 웃기셔. 어머나, 하나, 둘, 셋 했더니
빤스가 나오네.
와, 이거 누구 거야 이거? 할머니 거구만. 웃는 거 보니까. <laughs> 우리 어머니 거야. 이걸로 끝나면 좋게. 이 봉지를 가져왔는데, 자, 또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하나, 둘, 셋. 진짜 어, 이번에는 아버지 거, 조금 전에는 손주 거, 이번에는 이제 할머니 배꼽 잘 잡으셔. <laughs> 어머니. 자, 하나, 둘, 셋.
아멘.
하나, 둘, 셋. 와! 이거 할아, 아버지 거지? 자, 끝날 때까지 이러고 계셔. 이러고 계셔야 돼.
여기 앉아서 그냥 모델 돼버렸네, 모델.
그게 자리를 잘 잡으셔야 된다니까요.
모델 돼버렸어.
자리를 잘 잡으셔야 돼.
아, 여자를 줘야지 빨간 팬티라 남자가 빨간 팬티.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이거? <laughs> 자, 막간을 이용해서 릴레이로, 메들리로 마술 몇 가지 보여드렸어요. 제가 육신도 건강하게 해드리고 영원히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저는 교회 장로라니까요. 여기 와가지고 놀다만 가면 재미없잖아요. 저는 재밌는 일을 만들어야 된다니까요. 자, 엿장수도 아니고 이발하러 온 사람도 아니고 왜 가위를 가져왔을까요? 아, 이장님 되십니까?
예.
아, 아니요. 누가 이장?
여기 이장이네요.
그러니까 <laughs> 이장이 안 나세요. 자, 저는 정답을 알려드립니다. 저는 광주에서 수산 일구 마을회관까지 이 구예요?
이구요.
예.
일 구라고 돼 있었는데 이 구예요?
이구요. 예.
수산 이 구 마을까지 오면서 무엇을 타고 왔을까요?
예.
하나, 둘, 셋.
가봐요. 마술차.
정답을 알려드린다니까? 무엇을 타고 왔을까요? 하나, 둘, 셋.
아멘.
아멘.
제가 뭘 타고 여기 왔을까? 광주, 광주에서.
비행기.
하나, 둘, 셋.
비행기.
빨리 뵙고 싶어가지고 무안공항 사고 때문에 마음이 너무 아픈데 저기 있던데요, 공항 장성에도.
네.
제가 군청 지붕에 내려섰어요. 군청 지붕에 내려서 왔어요. 자, 비행기가 있습니다. 대답 잘 하십시오. 비행기를 타고 우리 지구 아무데나 외국에 나갈 수 있지요, 지금은. 자, 자기가 비행기 타고 지금 어디를 갈 수 있다 그러면 가고 싶은 곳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제주도.
제주도도 아직 못 가보셨어요?
안 가봤어요.
아니, 외국 중에서. 자, 다시 외국 중에서 하나, 둘, 셋.
미국.
미국, 미국, 일본, 일본, 영국, 프랑스, 뭐 유럽.
미국.
자, 그러면 이 비행기로 지구 아무데나 갈 수는 있는데 우주로는 나갈 수 없죠. 우주에는 나갈 수 없어. 그러면 우주로 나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하나, 둘, 셋.
아멘.
<laughs> 물었잖아요. 우주로 가려면 필요한 게 뭘까요? 하나, 둘, 셋.
아니.
잘 모르시죠? 로켓도 필요하고 우주선도 필요하죠. 근데 먼저 로켓이 필요합니다. 로켓이. 자, 비행기를 변신, 로봇 변신을 해야 되겠는데 잘라버리겠어요. 에이? 그래서 일부러 큰 가위를 가져왔어요. 에? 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이거 하나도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이, 이. 아! 자, 우주로 나가려면 로켓이 필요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높게.
아멘. 하나, 둘, 셋. 아멘. 제가 장로니까 아멘 전도사라니까요. 아멘이 힘이 나. 변화도 일어나고. 자, 짜잔, 로켓으로 변했습니다. 비행기가 로켓으로 변했습니다. 자, 또 묻습니다. 로켓으로 우주로는 나갈 수 있습니다. 장로니까 천국에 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천국에 가려면 반드시 필요한 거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멘만 외치면 돼. 아멘만 외치면 답이 다 나옵니다. 하나, 둘, 셋. 아멘. 변신, 로켓, 로버트 변신. 짠,
십자가.
짠. 와!
네.
십자가가 나와.
천국 하나님 나라에 가려면
십자.
십자가를 타고 가야 됩니다. 빨간색 입으셨으니까 어머니께서 십자가 들고 계십시오. 자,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려면 십자가, 십자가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에 자, 우리 할머니, 어머니, 웃음이 많으신 어머니, 이거 자, 여기에 지금 파리가 들어있습니다. 파리. 확인. 들어있죠? 파리 한 마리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자, 할머니 손! 손 이렇게 손바닥 펴보세요. 덮어. 파리 못 나가게 꽉 잡고 있어야 돼. 파리 못 나가게. 자, 제가 여기 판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스틱. 저, 몇? 없죠? 없어요? 없어? 어? 저 높습니다. 할머니 손 터치. 아니, 꽉 잡고 있어야 돼.
나갔어요?
아유, 나왔어, 나왔어. 여기 붙었어. 잘 보세요. 잘 봐. 시력 괜찮죠? 저 <clears throat> 아멘을 해야지. 하나, 둘, 셋. 아멘.
아멘.
저 안에 있던 파리가 여기로 왔습니다. 하나, 둘, 셋.
아멘.
어머나, 할머니, 그거 보여주면 안 되고. 어. 파리가 와버려. 꽉 쥐고 있어. 변하면 안 돼. 저 파리가 왔습니다. 파리가 왔어. 자, 다시, 다시.
왜 하필이면 팔이야?
절대 보여주면 안 돼요. 자, 터치. 보여주면 안 돼.
아니 아니 거기 저기 촬영하니.
자, 이번에 파리 저리 다시 넣어놨어요. 보지 마세요. <laughs> 보지 마. 자, 파리 여기 있는데 파리 저기다 넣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아멘.
파리 넣었는데 하나, 둘, 셋. 어?
아멘. 없어.
뭐? 파리 어디 갔어? 거리는, 아, 보지 마시오. 보지 마. 보지 마. 야, 예? 어, 없죠?
아닌가?
어? 파리 없어. 자, 봐보세요. 거기 다시 들어갔어.
가셨어 이제?
네, 파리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다시 들어왔습니다. 아, 아, 안 놀라신다.
어쩌면
안 놀라셔. 자, 어머니, 자, 박수 한번 더 치고 합시다. 건강을 위해서 박수 세 번 시작. 하, 하, 하. 호호호 좀 소리가 안 나는데. 호호호. 자, 박수 다섯 번 시작. 호호호호호.
그러더니
십 초 동안 박수 신나게 웃으면서 웃으면서 시작. 하하하하. 웃으면서 활짝 웃어.
활짝 웃으면서. 자, 잘 보십시오. 이제 재밌는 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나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창조하셨답니다. 자, 여기 잘 보세요. 책을 가져왔는데 아무것도 없죠? 자, 눈 감고 오른손 드세요. 오른손 이렇게 한 손가락 펴고 자기 몸을 한번 그려보세요. 눈 감고 빨리 허공에다 그려보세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오, 사, 삼, 이, 일, 땡! 손 내리시고 눈 뜨시고. 우리 엄마 아빠가 그린 그림이 여기로 들어왔다는 거. 방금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죠? 자, 하나, 둘, 셋, 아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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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할아버지, 아버지, 터치. 터치. 아버님이 그린 그림이 이리 들어왔습니다. 자, 어머나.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그렸어. 오, 자, 다시 오른손 들고 눈 감고. 이번에는 조금 전에 자기가 그린 그림에다가 색깔을, 지금 자기가 옷 색깔 있죠? 방금 색깔이 없었어요. 책에도 색을 그려보세요. 시작. 오, 사, 색, 색칠해 주세요. 빨간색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초록색, 노란색. 자, 스톱. 우리 어머니 터치. 자, 방금 분명히 시커먼 색이 없었어요. 이 책 속에. 자, 하나, 둘, 셋, 아멘. 보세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멋지게 창조했는데 특히 우리 아버지, 어머니, 저 우리 인간을 최고의 걸작품으로 멋지게 창조하셨답니다. 보세요. 보이시나요?
보여요.
야, 어머나, 우와, 우와, 뭐야?
오.
박수가 절로 나오죠? 박수가 절로 나와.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하나님께서 창조를 했는데 인간이 우리가 하나님 말을 더럽게 안 들어. 아들, 딸이 엄마, 아빠 말을 더럽게 안 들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죄를 막 짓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변화가 일어나. 보세요. 칼라풀하고 예뻤던 아들, 딸이 우리가 죄를 지었더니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칼라색!
다 지어져 버렸네.
그런데 죄를 지었잖아요. 회개하면 하나님 앞에 아들, 딸이 엄마, 아빠한테 잘못하면 아이고 엄마, 아빠 잘못했어요. 싹싹 빌잖아요. 매맞기 싫어가지고 빌면 용서해 주신다니까. 그러면 몇 바퀴를 돌려야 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냐? 자, 용서해 주신다니까. 구원해 주신다니까. 자, 하나. 어이? 뭐야? <laughs> 용서해 주신다니까요. 용서해 주셔.
여기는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했답니다. 제가 카드를 여러 장 가져왔습니다. 한 장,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 여섯째 날 우리 인간을 다 창조하시고, 엄마 아빠들이 아들 손주들한테 옛날 얘기하듯이 이 김유성 장로가 지금 옛날 얘기하듯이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자, 들어보십시오. 생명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육 일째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고 칠 일째 쉬셨다 그 있죠, 주일날. 자, 이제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방금 카드가 일곱 장이었어요. 넘겼습니다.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멘. 헛! 뭐야?
책이라도.
분명히 카드가 벌써 붙어버렸네? 한 번 더?
예.
짜자잔, 어머나. 그 일곱 장 카드 어디 가버리고 다 붙었어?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여러분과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우와. 어, 그 카드 다 어디 갔어? 분명히 일곱 장을 넘겼는데?
이건 다 이어졌지.
뭐야?
한 장으로 잡네.
어디 갔어? 어, 여기 들었나? 어디 갔어 도대체? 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자, 그 하나님은요, 어떤 분인 줄 아세요? 이게 뭘까요? 하나, 둘, 셋.
빨대.
커요, 작아요?
가게.
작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은 작은데 하나님은 이런, 이런 분이 아니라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멋있어. 놀이가
궁뎅이만 보여주고 하네. 자, 아무것도 없는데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도, 도리를.
이 빨대는 아무것도 아니야. 변화를 일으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멘!
아멘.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는데? 자, 보겠습니다. 어, 뭔가 나와. 오, 있어, 있어, 있어. 오, 우와, 오, 오, 뭔가 있어. 얘야, 빨리 나와라. 아버지, 어머니 빨리 보고 싶고.
정의가
어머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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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서.
나온가 보다.
오, 어, 계속 나와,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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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까지? 천장 뚫으면 안 되는데. 우와, 오, 우와. 우주를 창조하신 여러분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렇게 어마어마하신 분이시라니까요. 이렇게 아까 그 조그만 빨대가 아니라니까요. 이걸로 이렇게 말 안 들으면 때리기 매매도 하고 매매도 하고 사랑도 주시고 그런 하나님이 되십니다.
대장문이고
예? 우리 하나님 이 빨대를 기억하십시오. 그 우리 하나님 이렇게 어마어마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렇게 멋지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놨는데 우리 인간이 자식들이 말 잘 들은다. 손 들어 보세요. 우리 아들, 딸 너무 말을 잘 들어. 아, 몇 명 안 되잖아. 자, 내리세요. 하나님 보실 때 우리는 되게 말도 안 듣고 맨 죄인이야, 죄를. 보세요. 쇠파이프로 만든 링입니다. 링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놨다니까요. 그런데 죄를 지어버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가지고 헛! 엄마!
깜짝아.
오메메! 수산 이구 마을회관에서 이거 도구 하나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와서 다 박살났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버렸어. 우리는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께 죄를, 엄마 아빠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우리 잘못을 용서를 구하잖아요. 하나님과도 마찬가지. 우리는 죄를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하나님과 우리가 죄 때문에 분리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죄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셔서 이렇게 용서. 예? 하나님과 내가, 여러분들과 하나님이 이렇게 용서해 주셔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니까. 그래갖고 이렇게 연결돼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수 있다.
예.
그 얘기입니다. 자, 이 박살난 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 먼저 해가지고 하겠습니다.
이 영, 자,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예.
하나, 둘, 셋 하면 아멘. 자, 자, 하나, 둘, 셋.
아멘. 아멘.
오메. 뭐요? <laughs> 뭐요? 이거 요리 붙여야 되는데 어떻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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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나,
힘을 써서.
하나.
아, 킹콩과 같은 힘을 써서. 하나, 둘, 셋.
또 그러네.
어머나. 뭐야? 뭐야? 자, 먼저 죄를 회개한 지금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이 지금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을 안 믿는 분들이 여기 더 많아. 그분들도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연결될 겁니다. 또 하나, 둘, 셋 해봅시다. 어떻게 연결해야 돼 이거? 큰일 났네. 자, 하나, 둘, 셋.
아멘.
Up.
잡으세요.
세 개 연결.
One, two, 어머나. 오! 우리 수산 이구 마을 어르신들도 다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시고 야, 천국으로 데려갈 줄 믿습니다. 장로니까 이런 얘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맨 놀고만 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를 해드려야 우리 아, 아버지 어머니가, 아, 또 모자 벗어야겠네. 모자 벗고! 모자 벗고! 그거 어디 갔니? 아, 여기 있다. 난장판이 됩니다. 마술을 하면. 자, 여기 색종이를 여러 장 가져왔습니다. 색종이입니다. 색종이 여러 장인데 이 색종이들이, 자, 오늘 하루 종일 살면서 나 죄를 안 지었어요. 착하게 살았어요. 손 들어보세요. 자신 있게. 자, 마음속에 다 뭔가 잘못한 거, 찝찝한 거 있을, 있을 거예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러니까 날마다 회개하면서 삽니다. 자, 이, 이 종이 하나하나가 다 죄악 덩어리인데 내가 잘못한 건데, 자, 찢어버려. 내 죄를 찢어버렸더니 열 장이거든요. 그럼 몇 장이 됐어요? 죄가 번식을 해가지고 이십 개가 돼버린다니까요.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자, 한 번 더. 또 찢어버렸더니 몇 장이 돼버렸어요? 사십 장. 한 개의 죄가 사십 개의 죄가 돼버렸다니까요. 내 말로만, 내 머리로만 아이고 용서해, 잘못했어요 이러니까 죄는 완전 버려버려야 돼. 자, 어떻게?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싸서 확 싸가지고 완전히 버려버려야 돼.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이 죄들은, 나쁜 짓거리는 그러잖아요. 사기꾼들이 계속 사기쳐. 교도소에 갔다 와도 사기쳐. 아, 쉽지 않아 인간이. 자, 그런 나쁜 행동, 아, 나쁜 생각, 마음은 버려버려야 돼. 버려버렸더니 변화가 일어납니다. 버려버렸더니 나는 변화가 일어나. 하나, 둘, 셋. 아멘. 잘 보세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어머나, 버렸더니 갖고 있으면 안 돼. 버려버려야 돼. 어? 어머나, 뭐야? 죄를 버렸더니
끝돌이가 되네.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자녀를 삼아 주십니다.
모자가 모자.
우리 할머니, 우리 할머니 <laughs> 가장 잘 웃고 계시는 어머니. 아.